Plus one is yeah, what is it? What is it? Guess. Two? Three? I think it's two. Yeah, let me entertain. Ha! Hey, baby, here I am. I don't give a damn close to entertain them. Got a mic in my left and a honey in my right. And that is enough to make the bike feel tight. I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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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so good to bring my swinging into One show me all the things. Hey, I know I 노하우를 띄어넣는 진보적이고 창의적인 파마기술인 퓨전 열풍 강사 김성정입니다. 네, 오늘의 시술 작품은 아이롱 웨이브입니다. 아이롱으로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컬의 웨이브를 어느 스타일로 해볼까요? 그냥 좀 귀엽고, 이렇게 어려 보이는 스타일로 이렇게 음, 하고 싶어요. 귀엽고, 어려운 스타일? 네. 아, 그럼 앞머리를 좀 가볍게 하고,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웨이브, 음, 아이롱으로 해서 웨이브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렉도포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다시 설명드리면은, 먼저 모근 쪽에 약을 바르고, 5분 동안 자연 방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5분 후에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하고 지금부터 약 15분 정도 모바 따라서는 15분 20분입니다. 그 정도의 자연 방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열처리를 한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로 열펌을 하기 위해서는 열처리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열처리를 하지 않아도 저희가 사용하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펌제는 충분하게 환원이 되기 때문에 열처리를 하지 않고 또 연화를 볼때 전혀 땡겨 보거나 어, 이렉의 자연 방치 시간이 끝났습니다. 지금 어, 약 뿌리 5분, 그 나머지 부분 15분에서 약 20분에서 총 20분 정도의 어, 자연 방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부터 어, 이렉을 깨끗 이 세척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아이롱 웨이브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은 절대로 손상을 시키는 그런 눈을 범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어, 아이롱 웨이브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롱을 하실 때 똘똘똘 말아버리면 끝쪽에 아이론기에 걸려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한단한단 한단 빼주면서 와인딩 하시면은 네 바퀴 다섯 바퀴도 쉽게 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발처럼 끝이 상당히 가늘고 연색이 돼 있고 어, 레자로 커팅한 어, 상태에 있죠. 이런 상태에서는 열펌을 하게 되면 열로부터 손상이 될 확률이 많습니다. And get into my life Baby, show me one plus one is two. Show me all the things that you can do. Show me that you need that. Show me that you love me. Baby, show me one plus one is two. Baby show me <laughs> ah <laughs> uh, yeah. Woo! One plus one is Yeah, what is it? What is it? Guess two? Three? I think it's two. 마지막 세척이 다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다시 한번 클리닝을 도포하고 어, 드라이로 건조 마무리하겠습니다. To me, be my beauty on TV. Be so get out and set me free. I make you understand, you're my woman, I'm your man. And if it takes it all, I do all that I can. You're my, my, my number one, and not my, my, my number five. So please, baby, please, baby, please, baby, come, please, baby, come and get into my life. Baby, show me one one is two. Show me all the things that you can do. Show me that you need that Show me that you love that Baby, show me one you 오늘의 전체적인 어, 작업의 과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력을 바르고 어, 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세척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카스를 뿌리고 올레인 바르고 와인딩 작업을 했습니다. 와인딩 작업은 밑에서부터 한단한단한 단한단한 이렇게 계단 스타일로 어, 네이프 선에서부터 20mm, 18mm, 20mm, 18mm 이렇게 와인딩을 했는데 어, 이 길이에서 20mm, 18mm면 은 아주 자연스러운 컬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주제가 자연스러운 와이롱 웨이브인데 어, 생각했던 것처럼 아주 굵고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어, 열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론폼 마찬가지입니다. 어, 굵고 자연스러운 웨이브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상의 어깨, 얼만큼 매끄럽게 나오느냐가 무엇보다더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제2차, 3차, 4차 열펌머를 지속해도 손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잘못을 인해서 모발을 다시 포머할수 없을 정도로 손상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잘 보시고 정말 열펌머를 해도 아이론 펌머를 해도 정말 손상없게 모발이 건강하게 나올 수 있는가를 한번 보시면서 어, 여러분도 한번 어, 아이론 포머에 도전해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의 작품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ne plus one is yeah what is it what is it guess two three i think it's two yeah let me entertain ha! back on stage baby here i am i don't give a damn cause i entertain them got a mic in my left and a honey in my right and that is enough to make the bike feel tight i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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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good Bring my swing into your neighborhood. I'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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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winging to fight. Funky as I am ain't the weather tonight. Baby, show me what's plus one in.